리차드 게일로르라는 사람이 책 한 권 썼는데 수십억의 돈을 벌게 된 거예요. 도대체 무슨 책이길래 그러한 수십억의 돈을 벌게 됐을까? 그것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영적인 7가지 방법, 비결에 대해서 썼는데, 그 첫째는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살아라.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살아라. 저는 제 인생을 그렇게 살아왔어요. 목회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목적. 그리고 이게 사명선언문도 5대 비전도 1530의 목표도 오직 하나님의 목적이었어요. 두 번째는 따라서 남을 이롭게 해라. 다른 사람을 악하게 만들고 상처 주고 고통 주고 비참하게 만들고 무시하고 이용해 먹고 사기치고 이런 사람은 끝장난다는 거죠. 남을 해코지를 해라, 그게 아니라 남에게 덕을 베풀라 이 말이에요. 남에게 덕을 베풀라. 그리고 따라서 합시다. 비전과 목표를 세워라. 비전과 목표를 세우고 믿음과 성실하고 그 다음에 실생활에서 적용하며 살아라. 실생활에서 적용하며 살아라. 지난 금요일 날 백동주 목사님 우리 교회 오셔서 특강, 우리 그 설교하시기 전에 교역자 특강을 따로 했는데, 그분이 여러 가지 40년 이상의 목회 현장에 있었던 엑기스들만 우리 부교역자들에게 특강을 해 주셨어요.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25시를 살아야 된다. 목회자는 25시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분이 설교학 박사고 지금 저와 같이 목대원에서 설교학과 교수로 계신데, 설교에 대해서 한마디 하시는데, 설교는 적용을 이끌어내고 적용이 없으면 연설이고 토론이고 그건 설교가 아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도 적용이 없으면 인생이 무의미하다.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저자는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공하는, 형통하는 인생을 승리하는 놀라운 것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바로가 아니고 성경을 주신 거예요. 뭘 주셨다고요? 성경, 하나님 말씀을 주셨는데 이 성경을 읽다 보면 아이디어가 생기고 경영의 비법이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성경을 읽다 보면 부모관계, 자식관계, 인간관계, 모든 인생의 비밀이 성경 안에 다 들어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다가 화가가 되고, 성경 읽다가 음악가가 되고, 성경 읽다가 경영가가 되고, 성경 읽다가 시인이 되고, 성경 읽다가 소설가가 되고, 이것만 해도 밤새워서 저녁까지 하라고도 할 것 같아요. 그러므로 성경을 가까이해서 지혜를 얻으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우리는 기복은 문제이지만 예수님을 잘 믿으면 반드시 복 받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뭐냐면 구원받는 거죠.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생명이 있는 사람들은 부지런하게 돼요. 게을러 터져가지고 돌쩌귀만 도는 문자같이 살지 않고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게 되고 자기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게 되고 뭔가 다른 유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정말 예수 생명이 있고 거듭난 신자라면 시시하게 대충대충 어리석게 아무렇게 절대 그렇게 살 수 없고, 예수 생명이 있는데 어떻게 흐지부지 그렇게 인생을 함부로 살겠습니까? 정말 예수 생명이 있다면 그 인생은 복받는 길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형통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배경은 모세의 마지막 고별 설교예요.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다행입니다. 제가 설교 이제 몇 번 남았을지 모르겠는데, 고별적 설교, 모세의 마지막 대 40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전무후무한 성경에서 나타나는 대단한 일들을 이루게 되지 않습니까? 출애굽을 단행하게 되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와 더불어서 그 말탄자를 우습게 여기기도 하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고 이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느보산에서 마지막 백성들과 제사장들과 여호수아를 불러놓고 유언적 설교를 부탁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호렙산 언약을 통해서 십계명을 받았다면 다시 이제 모압 평지에서 언약 갱신하면서 이제 하나님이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어떻게 너희를 인도해낸 그를 바라보라. 그러면서 유언과 같은 고별적 설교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데 31장 3절에 보면 함께 볼까요? 31장 3절 다 같이 찾으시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아멘. 하나님이 출애굽을 당하게 인도하시고 그들 보호하시고 이끄신 것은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를 통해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가서, 하나님이 먼저 들어가서 멸하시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일을 하셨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지도자였지만 모세보다 더 위대한 지도자는 하나님이 지도자라는 사실이고, 여호수아가 위대한 일을 했지만 가나안 일곱 족속을 멸절 그들을 다 보냈지만 그 일을 이루신 분은, 지도자는, 진정한 지도자는 누구? 하나님이 지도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이 교회를 수십 년간 인도한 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고 특정 장로님이 하신 것이 아니고 개척 멤버가 한 것이 아니라 배후에서 위대한 일을 지도해 가신 하나님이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 교회를 이끌어갈 것은 장광천 목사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지도자가 아니라 그 위대하신 위에 계신 하나님이 앞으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하에 여러분의 기업도 일터도 생명도 미래도 그분 손에 다 있으므로 우리는 교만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마지막 고별 설교하면서 여호수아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지도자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인생의 미래를 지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신 분은 어떤 특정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가셨다. 이것을 실질적인 지도자는 하나님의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과 은혜 속에 여기에 이르게 된 줄로 믿습니다. 20여 년 동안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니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는 25살에 전도사가 됐어요. 교육 전도사가 돼서 운전하고 유치부도 했다, 청년부도 했다, 고등부도 했다. 하여튼 여기 부서 저기 부서 아주 그냥 사찰인지 집사인지 교육 전도사인지 뭔지 모를 만큼 죽으라고 송원교회에서 10여 년 동안 사역을 했죠. 25살에 장가도 안 가고 제가 뭘 알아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하나님이 어리석은 자를, 만물의 찢기 같은 자를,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자보다 더한 자를, 무익한 자를 하나님이 들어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보잘것없고 쓸모없고 정말 버려져 던져진 비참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 예수 생명을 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만 살게 하시고, 저는 미친 듯이 달려온 것 같아요. 목양 일념에. 제가 가장 부러웠던 사람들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안식년을 3개월씩 6개월씩 1년씩 막 다 찾아먹더라고요. 얼마나 부럽고 비유도 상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는 후회는 없어요. 이제 마음껏 쉴 수 있으니까, 실컷 쉴 수 있으니까. 예, 그들이 부러웠습니다마는 이제 부럽지 않아요. 오히려 저 나름대로의 어떤 하나님 목적을 따라 살아낸 것에 대해서 부럽지 않습니다. 감사한 것은 저는 500명 이하의 교회에서 부교역자를 해서 눈높이가 그 정도밖에 안 되고, 또 제가 보고 들은 것도 정말 별로 변변치 않은데, 우리 장광천 목사님은 수만 명 목회를 하는 교회에서 행정과 리더십과 다양한 걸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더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이뤄낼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저보다 장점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키도 크고요, 얼굴도 잘생겼고요. 이제 당장 강대상부터 바꿔야 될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게 딱 적당한데 목사님은 뭐 이렇게 해서 내려다 보니까 이게 강대상부터 빨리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설교도 잘하시고요. 또 찬양은 어쩜 잘하는지, 제가 제일 못하는 게 찬양인데, 네, 찬양도 얼마나 잘하시고 또 목회 기획력도 얼마나 탁월하시고, 하여튼 뛰어난 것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옆에서 보면서 부럽고 부럽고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목회하면서 제가 가장 힘든 것은 뭐였냐면 저를 비난하는 사람, 아주 비참해져요.
정말 서글퍼져요. 무시당한 느낌도 들고요. 막 죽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비교할 때 큰 교회 비교하고 큰 목사님 비교하고 누구하고 비교하고 특별히 설교에 대해서 비교하고 비난하고 막 이렇게 말할 때요, 아주 비참해집니다. 여러분, 제가 로마서 강해할 때 누군가가 한 10권쯤 로마서 강해집에 대해서 아주 좋은 것을 사다 놔가지고 제가 로마서를 그래도 제법 잘 저는 했다고 생각하는데 마음에 안 드는 분은 안 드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마는 그때 사다 주신 분 혹 누군지 모르지만 제가 이제 은퇴하면 갈비를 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고마운지요. 제 평생에 그렇게 10권 넘는 로마서에 관계된 책만 그렇게 잔뜩 사다 주신 분 정말 고마워요. 누군지를 안 밝히는 거예요. 참 대단 지혜롭고 아주 훌륭한 분이신데 혹시 장 목사님 설교를 들으시다가 마음에 안 들거나 거시기 하면 제가 가르쳐드렸어요. 비법을 어떻게 하라고요? 한 20권쯤 요셉 시리즈를 사다 주고 다윗 시리즈 사다 그 문 앞에 갖다 놔버리면 돼요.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여러분, 그리고 장 목사님 들으세요. 그렇게 비난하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강단에 세워버려요. 덜덜덜 떨다가 아마 실례하고 내려올지도 모르겠어요. 예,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는 책 한 권 사기 위해서 밥 한 끼가 300원짜리 밥이었어요. 그러면 300원이면 라면 하나에다 공깃밥 하나 주는데 그것을 아끼면서 500원이면 푸짐하게 먹는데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로이드 존스 전집을 사고 그 책들을 사고 얼마나 좋아하고 소중히 여겼는데 수천 권의 책 다 방출했어요. 시집 보냈어요. 그 많은 수천 권의 책들을 신학생도 주고 부교역자도 주고 분립개척 교회도 주고 막 다들 줘서 아마 그분들이 더 위대한 일들을 해가리라 기대가 됩니다. 전임과 후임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고요. 본질은 같아요. 성부, 성자, 성령님에 대한 이 모든 것은 본질은 같아요. 그러나 다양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치를 이뤄가는 본질은 같으니까 틀린 것은 문제죠. 틀린 것은 2단이거나 3단이거나 다른 게로 가는 것이 문제이지 본질은 같아요. 다를 뿐이에요.
그러므로 용납하고 수용하고 이해하고 섬겨주고 또 여러분이 격려하고 지지하면 우리 교회가 지금 5,000명 재적에서 5만 명의 날이 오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저는 500명 수준에서 목회를 해봤지만 부목사를, 저분은 수만 명, 5만 명에서 7만 명 큰 대형 교회에서 해봤기 때문에 우리 교회를 앞으로 크게 이루어갈 것을 확신합니다. 모세의 고별 설교였는데 저도 이제 세 가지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고자 합니다. 19절을 다시 한번 읽고요. 9절을 다 같이, 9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너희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러는데 누가 형통하냐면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언약의 말씀 십계명 전체를 말하기도 하고 오늘날에는 성경 전체를 말할 수도 있어요. 아니, 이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요? 여기 앞뒤 보게 되면 그것은 하늘 끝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다 더 건너편에 있는 것도 아니라 너희 마음에 있기 때문에 지키고자 한다면 누구든 다 지킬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 우리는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이 형통이란 따라서 번창하고 성공하고, 네, 번창하고 성공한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 세 가지를 말하죠. 제가 따라서 합니다. 신통, 인통, 물통. 다시 합니다. 영권의 복, 인권의 복, 물권의 복. 물질만 쫓아가다가 롯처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사람도 있는데, 인간관계만 잘하다가 그도 별로 좋지 못하는데, 영적인 일, 신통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말씀을 쫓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형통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쫓아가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더니 형통했지만 롯은 불통하게 됩니다. 이삭은 하나님을 따라갈 때 형통했지만 100배의 복을 받았지만 이스마엘은 세상 것을 쫓아가다 불통하게 되죠. 야곱은 하나님을 쫓아가다가 그런 형통한 인생이지만 그러나 에서는 이 세상 것을 쫓아가다가 그는 불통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형통하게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러나 나머지 11형제, 12형제들은 다 비참한 불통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성경에 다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갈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형통한 길로, 기업을 극대화시키기를 원하십니까? 경영을, 인생을, 미래를 꿈꾸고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성경 안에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어요. 성경을 읽고 듣고 지켜서 형통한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17절을 보십시오. 17절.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따라서 합시다. 우상을 섬기지 말자. 이들에게 우상은 이집트 땅에서 있었던 달을 섬기고 태양을 섬기고 또는 파리를 섬기고 나일강을 섬기던 그런 잡신들 섬겨왔던 흔적들이 있었고, 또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때 가나안에 있는 여러 가지 블레셋 족속과 더불어 또 이방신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방신 섬기다가 이스라엘이 비참해졌고 나라를 잃고 바벨론 포로가 되고 1차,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600만 명이 학살당하는 비참한 것을 우리 역사 속에 보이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유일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래요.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어떤 것, 어떤 사람은 돈을, 물질을, 명예를, 인기를 하나님 이외에 하나님을 이용해서 다른 여타의 것에 더 집착된, 지금 내가 살아온 날들을 돌이켜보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에 빠졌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하는 것은 혹시 있지 않을까요? 또는 결혼을 앞둔 자녀들에게 토정비결, 사주팔자, 점쟁이 쫓아가고 또 미신, 푸닥거리, 굿, 뭐 요즘에 여러 가지 일들, 이것은 흉내도 아니면 장난 삼아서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우상을 쫓아서 미신을 쫓아서 점쟁이나 하나님 이외의 것에 절하거나 섬겼던 것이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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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키면, 오늘 말씀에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면 너희가 살리라. 만일에 우상을 섬기면 망할 것인데 저주를 받을 것인데 끔찍한 일을 당하고 말 것이다. 예수님 믿으면서 중직자들이 무당을 쫓아가고 미신을 쫓아가고 제사를 지내고 이방 잡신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은 종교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천국을 주시고 영원한 복을 주시지, 하나님 이외의 것을 따를 때 하나님이 그 인생을 비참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만 섬기는 우상적 요소를 제거하시고 형통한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10절입니다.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20절, 19절, 20절 읽겠습니다. 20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네가 거주하리라. 따라했습니다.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 우선순위로, 예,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면 형통한다는 거죠. 청종하라는 말은 뭐냐면 삼가 듣고 그것을 따라 살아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고 명령을 쫓아서 살아가면 네가 형통하리라. 세 가지. 모세가 말씀하신 고별 설교를 잇대어서 저도 마지막 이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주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간의 노력과 수고와 방법으로 이것을 지켜갈 수가 없어요. 방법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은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함이니라. 예수님과 함께 살면 십계명도 지키고 우상도 떠나가게 되고 말씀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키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저절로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죽이시고 느보산에 묻혔다고 그러는데 그는 그림자조차 없어져요. 사라져버렸어요. 묘지가 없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바턴을 넘겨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모세를 그리워하지 말아라. 이제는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하나님 지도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라. 하나님은 또한 엘리야를 위대하게 쓰시고 이스라엘 땅에 어마어마한 일들을 아합 왕과 그 일족들을 다 멸하시고 850명과 싸워서 이기기도 하셨던 대단한 역사를 이루셨지만 하나님이 그를 데리고 가시고 엘리사를 남겨두셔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라를 일궈 가는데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일궈 가셨던 것이죠.
모세의 유언과 같은 고별적 설교, 저도 이때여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래야만 너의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여러분, 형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형통하지 않은 것은 고장난 거예요. 어딘가 고장난 거예요. 병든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 병들었던지, 인간관계가 병들었던지, 물질관계가 그래서 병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실이 믿고 거듭난 예수 생명이 있는 사람들은 생명의 역사가 작동되기 때문에 내 임의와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 땅에서 재현하고 실현시켜가게 되는 거죠. 남을 해코지하고 아프게 하고 상처 주는, 고통 주는 사람이 아니라 남을 이롭게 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개인이, 가정이, 사업이, 일터가, 직장이, 인간관계가 범사가 안 되면 하나님과 나의 불통한 거죠. 영권의 복이 없었던 거죠. 철저히 회개하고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거죠. 인간관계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게 돼요. 나머지 물권은 하나님이 자족하게도 하시지만 나누고 베풀어서 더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형통. 예수님 때문에 형통, 예수 잘 믿어서 형통, 하나님을 잘 섬겨서 형통, 형통한 와 우리 가족 모든 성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